그러나 밭을 떠나지 않은 부자농부, 여기저기 무밭을 헤집어 놓습니다. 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
이거 무 흔들어서 이 깨우는 중이야, 깨우는 중.
예? 무를 흔들어 깨운다고요? 무청 잡고 흔들어 들썩이던 무, 왜 그러세요?
내일 할 물량을 이게 흔들어 주지 않으면은 내일 아침 작업하면서 다 깨져버린다고. 그러니까 뿌리를 잘라버리는 거지. 뿌리를 잘라버려야, 이렇게 해줘야 이게 물기를 못 빨아먹잖아요.
토양에 수분이 많은 아침에 생장 중인 뿌리를 건드리면 뿌리가 터지는 열근 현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전날 미리 뿌리를 끊어주는 흔들기 작업을 해준다고 합니다.
할머니, 삼촌?
사게.
삼촌 흔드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흔드는 거 이렇게 하면 되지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손석에는 못 파는 것만 봤지. 이렇게 심은 건 안 봤지.
다음날 수확할 무 흔들어 깨우기 작업이 끝날 즈음 마지막 무포대까지 꽉 채워 밭일이 끝났습니다.